안녕하십니까, 안백준 SWAGGER.
메가 히트 프로그램 네고왕 티비.
네고왕?
네.
혹시 뭐 레슨비 내고 하러 온 거 아니죠?
<laughs>
<laughs> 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해주시면
전 서동건 피디라고 하고요. 아, 처음 뵙겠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
랍, 어떻게 라베 있으신가요?
전 사실 라베가 무슨 말인지 모르고 <laughs> 스크린만 네 번 갔었어요.
아, 거의 안 했어요.
네.
이거는 뭐 구력이라 할 수가 없네. 골린이 특집.
맞아요. 네.
자, 우리 골린이 스윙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.
네.
네.
저는 채도 여기 있는 채로 써요.
아, 그래요? 아, 채가 지금 없어요?
<laughs> 채가, 채가 없어요, 저는.
아.
네.
아하.
저한테 이 정도면 잘 맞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제가 저 깜짝 놀랐어요. 잘 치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은?
<laughs>
아하.
연습 스윙이었고요.
아, 연습스윙, 연습스윙.
네, 연습 스윙.
아하. 오케이. 일단 공 맞추는 능력이 있어요, 일단.
제가 공이 어디로 튈지 몰라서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<laughs>
저 그래서 지금 여기, 여기 잡고 있어요. 여기는, 여기는 다치면 안 되니까 여기만 붙잡고 있어요. 진단 끝, 진단 끝. 자. 자, 일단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실게요. 어드레스. 여기서 무릎만 좀 펴볼게요. 아예 펴볼게요. 그쵸? 아예 핀 상태에서 살짝만 굽혀, 살짝만. 아니, 너무 많이 굽혔어. 굽힌 듯 말 듯.
아, 이렇게 몸이 내려가면 되나요?
그쵸? 지금 그 상태에서 또 뒤로 좀만 올게요. 네, 공간. 이렇게만 서도 어드레스가 훨씬 좋아 보이지 않아요? 아까는 백 도였다면 지금은 그래도 구십 도리처럼 보여요. 어드레스만. 오케이. 자, 이건 어드레스고, 지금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오늘 주제는 chickenwing. 자, chickenwing이 뭐냐? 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임팩트 후에. 네, 그쵸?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임팩트 때 팔을 이렇게 잡아당겨 가지고 갈비뼈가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. 네.
스크린 칠 때 아픈 적이 있었어요.
어.
담배 펴서 그런 줄 알고 그랬는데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 저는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.
네.
뭐냐면 제가 유튜브는 엄청 많이 봤거든요.
네네네.
supination이라는 거를 봤었어요. supination이라고 이렇게, 이렇게 하라고 칠 때. 근데 제가 그렇게 치다 보니까 더 그런 건가 해가지고.
음, 네네. 그거는 하면 안 돼요.
아무것도 아니에요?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모닝을 이제 먼저 타야 되는데 거의 뭐 람보르기니급?
네.
그쵸?
아,
네. 자, 피고 펴보고 굽힌 듯 말 듯 살짝만 굽히시고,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팔로만 이렇게 드세요.
네.
몸을 안 쓰고 팔로만 이렇게 들어. 봐봐, 저 한번 따라해 볼게요. 자, 일, 일자로 서서 채를 이렇게 해볼게요. 팔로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이걸 뭘 느끼냐면 우측으로 돌아봐요. 이렇게. 네. 이렇게 몸을 쓸 거예요. 백스윙 하실 때.
음,
이 상태에서 이렇게 왔으면은 다시 피니시 땐 이렇게. 그쵸?
이렇게 하라는 거죠.
그쵸?
어.
Good.
오, 멋있다.
어쨌든 큰 틀 중에 하나를 제가 만들어 드린 거예요. 팔로만 드니까 바깥으로 와서 이렇게 chickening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이 돌면서 이렇게 가면은 채가 아웃으로 갈 수가 없어요. 자, 무릎 다시, 다시 무릎 굽힌 듯 말 듯. 예, 이래야지 훨씬 어드레스가 정교해져요. 그쵸?
아까 이렇게 했어요.
예.
네.
어드레스부터 이상하죠. 그쵸? 훨씬 좋잖아. Good. 그리고 피니쉬까지. 그쵸? 그게 큰 틀이에요. 그거 했던 것처럼 팔을 들면서 해볼게요. 그쵸? 지금 몸이 돌면서 오니까 밖으로 안 왔잖아요. 자, 피니쉬 한번 해볼게요. 치고. 봐. 벌써 chickening 벌써 없어졌어요.
살짝만 구부리고.
오케이. 좀만 더 필게요. 오케이. 좋아요. 지금 완전 좋아. Good. Good.
오.
쳐볼게요.
아.
몸으로 돌면서,
오!
몸이랑 같이 돌면서, 봐. 벌써 out-in이 고쳐졌잖아. 봐. 벌써 out-in이 고쳐졌죠? 자, 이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어쨌든 골린이시잖아요. 그러면은 풀스윙보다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쳐서 이만큼 들어서 정확히 맞출 줄 알아야 돼요. 들어서 이거 일명 똑딱이라고 그러죠. 스윙을 좀 더 크게, 좀 더 크게 단계별로 이렇게 정확히 맞춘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처음에, 처음부터 풀스윙 하기 쉽진 않아요. 똑딱이 하실 때 아까 우리 한 거 있죠, 이거.
네네.
그렇게 손을 최대한 안 쓰는 게 포인트예요. 손목을 최대한 구부리지 말고 몸이 이렇게 돌면서 채도 돌면서 툭, 툭.
음.
자, 이렇게 몇 개 정확히 맞춰볼게요. 자, 조금만 들어서 정확히만 톡 맞춰볼게요. 지금도 정확히 안 됐죠?
네.
네. 무릎. 지금 조금만 들어도 정확히 안 맞는데 타이거 우즈가 한 말이 있어요. He said, if you cannot hit it slowly, you cannot hit it fast. 천천히도 못 치는데 어떻게 세게 정확히 맞추냐 이거야.
아.
Good. Good. 정타에 더 가까워졌어. Good. 이번엔 좀만 더 크게 들어서 쳐볼게요. 손 쓰지 말고 들어서 good. Good. 좀만 더 크게 해서 쳐볼게요, 이번엔. 코킹을 언제 해야 되냐면은 손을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, 이렇게.
네네.
손을 아예 안 쓰면 백스윙이 이렇게 돼요.
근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
네.
그쵸? 이렇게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쓸 때가 있어요. 그때 코킹을 하셔야 돼요.
아.
왔어요. 이렇게 손을 안 썼어요, 지금.
네.
근데 지금 여기서는 손을 좀 써야 돼요. 이렇게. 자연스럽게. 예. 최대한 안 쓰는 게 좋아요. 코킹을 막 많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거는 진짜 골프 어렵게 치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을 때 이렇게 손목을 써서 치는 거예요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죠?
네.
여기서 안 쓰잖아요. 그쵸?
네.
안 쓰다가 이때 좀 써야 돼요. 살짝 이렇게. 손목을, 그쵸? 어쩔 수 없이 써질 때가 있죠.
음. 네, 네.
예. 와.
이렇게요?
오, 좋다.
지금 백스윙 너무 이뻐.
촬영이 쉬운 게 아니군요, 이게.
어. Good. 어쩔 수 없을 때만 좀 써주는 거예요. 자, 손목 그대로 올게요.
그대로.
그쵸? 손을 쓰면은 이렇게 앞으로 out-in이 돼요. 근데 손을 안 쓰면서 올라가면 이게 똑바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. 백스윙이 달라졌어요.
잘나 스튜디오.
자, 손을 쓰지 말고. 그치, 그치. 들어서 two. Not bad. 봐. 좀 더 세게 쳐볼게요, 그것보다.
오!
Good.
오!
Good.
그냥 치는 것보다 많이 나가는 거야. <laughs>
원래 피디님 같은 경우는 out-in으로 약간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렇게 됐어.
어, 쫙 펴졌어.
네. 자, 손 쓰지 마요. 어쩔 수 없을 때만 살짝 꺾어주는 거예요.
오!
Good.
음.
오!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오천 개 쳐야 돼.
아니, 피디님 그런 말 하면은 골프 안 칠라 그럴 것 같아. 네. 아니, 풀스윙 한번 해볼게요.
형님이 주문 한번 주문하실 거예요.
네, 풀스윙. 들어서
오! 오! 오!
좋아.
아니, 그 반, 맞는 느낌이 달라가지고, 예.
좋아요.
이제 공을
예.
이렇게 맞은 적이 없어서.
손맛이 좀 있죠.
예.
오.
오! 없어, 치킨이. 어, 우측으로.
아.
이게 엘 투 엘이에요. 여기 와서 L자로 돼가지고 L자. 이게 엘 투 엘이잖아요. 치킨윙 없이 여기서 툭. 예.
그 유튜브 볼 때 그 엘투를 하라는 거랑 직접 이걸 이해하고 하는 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.
오!
그니까요, 완전 달라.
근데 일관성이 오져요. 어쩔 수 없을 때만
오! 소동거 스웨거!
<laughs> 와.
봐봐. 이거를 이제 아, 딴 거 필요 없어요. 연구소 가서 연구해야 돼.
아.
그쵸? 예. 자, 지금 다시 그거 세 번 하시고.
오, 이제 휘둘러.
좋아.
오.
이것보다 안으로 드셔야 돼요. 안쪽으로. 그쵸? 예. 그렇게 들어야 돼요. 저 채보다 바깥으로 빠지면 안 돼. 안쪽으로. 그쵸? 예, 그거야.
예뻐, 예뻐.
그거야.
오, 와우.
SWAGGER.
일단은 제가 초보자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유튜브 보는 거랑 그 느낌이 달라요. 네.
그러면 혹시 다른 사람에게 안백준 프로 레슨을 추천한다, 안 한다?
한다. 진짜 한다.
아, 어.
대신 소개시켜주면 저는 네고를 좀 해주세요. <laughs> 네.
<laughs> 역시 네고, 네고왕 피디는 달라.
어, 저
안백준 SWAGGER with
서동건 피디.
chicken SWAGGER, chicken wing SWAGGER.
How long do we gotta stay here? For people we don't know in one line.